안녕하세요. 탁쌤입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레시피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번 시간에는 레시피의 기본 정보에 대해서 한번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페이지 추가를 한번 그냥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페이지 추가를 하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 레시피 목차라는 링크가 연결이 돼서 이렇게 목차라는 게 생기는데, 이 페이지가 생기는 이 이름을 보면 여기 빈 제목이 없으면 글씨가 있는 맨 처음 글씨를 여기 페이지의 제목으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여기 레시피 목차라는 게 빈 페이지에서 제목으로 나와요. 페이지 제목처럼 보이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제목을 기본 정보라고 해볼게요. 지금 이제 글씨가 좀 크게 나오는데 이게 156%로 지금 확대가 돼서 그래요. 요거는 제가 작게 보려면 컨트롤 키 누르시고 휠을 아래로 낮추면 125%, 100%, 100%로 만드는 걸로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엔터를 치시면 요 아래로 커서가 움직이는데, 여기서 요리 기본 정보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마침표를 누르면 지금 아웃라이너로 변경이 돼요. 이렇게 지금 이게 어떤 거냐면 요거랑 같은 거예요. 여기 지금 글머리 기호라 그러죠? 글머리 기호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컨트롤 마침표를 누르면 글머리 기호가 사라져요. 여기 보면 적용 이게 활성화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다시 컨트롤 마침표를 누르면 이렇게 글머리 기호가 생성이 돼요. 그런데 기본 디폴트 글머리 기호 아웃라이너인데, 이 글머리 기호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글머리 기호는 기본 두 번째 단계로 만들어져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요 글머리 기호의 기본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빈칸에다가 놓고 여기서 뭐 글머리 기호 테스트라고 하면 여기서 컨트롤 마침표를 누르면 글머리 기호 테스트가 되는데, 요게 현재는 2단계로 돼요. 여기서 shift를 누르시고 왼쪽 shift를 누르시고 탭키를 누르시면 이게 최상위 글머리 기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면 탭키를 누르면 이게 2단계, 그리고 여기 그럼 2단계죠. 같이. 그럼 여기서 탭키를 누르면 3단계가 돼요. 엔터 3단계, 그리고 탭키를 누르면 4단계, 여기 4단계. 그러면서 무한으로 확장이 돼요. 무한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탭키를 누르면 무한은 아니네요. 그러면 뒤로 Shift 탭키를 누르면 거꾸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 4단계인데 이걸 Shift 탭키를 누르면 이게 이런 식으로, 다시 탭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 단계를 변경할 때 탭키를 눌러야 되는데 요거를 맨 앞에다 놓고 탭키를 누르거나 Shift 탭을 눌러 주셔야지 요 단계가 변형이 되는데, 만약에 글 중간에 놓고 탭키를 누르게 되면 요게 표를 만들어 버리는 요런 작용이 돼요. 이럴 때는 컨트롤 Z키를 눌러서 실행 취소를 누르시면 돼요. 그럼 글머리 기호 테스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린 거고요. 요걸 삭제를 해보면, 그러면 아까 요리 기본 정보를 처음에 이 글머리 기호가 그 텍스트만 입력한 다음에 글머리 기호를 넣게 되면 요게 기본적으로 2단계의 지금 글머리 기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Shift 탭 키를 누르면 1단계가 되겠죠. 여기서 끝에 놓고 엔터를 친 다음에 2단계로 놓고 요리 제목이란 걸 넣고요. 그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링크, 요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 볼게요. 링크, 그 다음에 출처, 사진, 재료, 요리 방법, 그 다음에 팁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실행 날짜, 그리고 뭐 실행 날짜 다음에 여기서 1차 실행 날짜가 언제인지, 그 다음에 평가 이렇게 놓고 Shift 탭을 누르면 이걸 2차 엔터 치고 평가, 그 다음에 반대 이제 넘어오려면 Shift 탭, Shift 탭, 그러면 난이도, 요 정도로 제가 필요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요 정도로 만들어 봤고요. 뭐 보시는 분들은 추가로 더 만드셔도 돼요. 우선 뭐 테스트라기보다 제가 샘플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굳이 형식을 이거에 맞추실 필요는 없고 필요하신 대로 만드시면 돼요. 그럼 여기 실행 날짜를 요걸 줄여서 이렇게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줄이실 수가 있어요. 나중에 제가 독서 관련해서 만들어 드릴 텐데 거기서는 책 한 권을 한 줄로 표현이 돼요. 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관련해서 단축키가 Alt Shift 뭐 1번, 2번, 3단계, 3번, 4번 이렇게 되는데 5번 이렇게 되는데 요것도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요 링크나 요 출처 요거를 좀 굵은 글씨로 제가 요거를 조금 줄일게요. 이렇게 해서 굵은 글씨 컨트롤 B를 누르셔도 되고 요걸 누르셔도 되고 여기서 요걸 누르셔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블럭을 지정하면 원노트에서는 이렇게 블럭을 지정한 다음에 띄면 바로 나오는데 요걸 오른쪽 버튼 누르셔도 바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굵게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제 내용을 레시피 목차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거는 기본 정보는 맨 윗장 레시피 목차 바로 아래 단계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그럼 레시피 목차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요 단백질류인데 요거에 보면 이제 메추리알 조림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메추리알 조림. 그러면 메추리알 조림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요 메추리알 조림인데 여기에다가 메추리알 조림 여기서 여기 놓고 엔터를 치세요. 항상 제목에 놓고 엔터를 치시면 바로 맨 아래 칸으로 가요. 그러면 여기를 메추리알 이라고 놓을게요. 메추리알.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컨트롤 마침표를 눌러주셔서 글머리 기호를 넣어주세요. 글머리 기호. 그 다음에 여기서 맨 앞에 가셔서 Shift tab을 눌러서 최상위 글머리 기호로 넘기신 다음에 여기서 엔터를 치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메추리알 조림을 레시피북을 뭐 이제 만들게 될 텐데 뭐 블로그를 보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엔 이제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됐기 때문에 메추리알 조림을 만드는 방법에도 어떤 분은 뭐 이런 A라는 방식, 어떤 분은 B라는 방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또 블로그에 올라가 있는 방법. 그러니까 메추리알 하나의 레시피가 아니라 여러 개의 레시피를 종합적으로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에 그 중에서 내가 테스트해보고 가장 좋은 것을 남겨두면 되는 방식으로 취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유튜브에서 유튜브를 한번 켜볼게요. 유튜브를 여기서 메추리알 장조림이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요 중에서 뭐 괜찮은 거, 뭐 그런 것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유튜브 내용에 잠깐만요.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맛연사 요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제가 요걸 만들어 볼게요. 여기 한 10분 정도 가량이 되는데 요거를 누르시면
자, 안녕하세요. 자, 마전사입니다. 자, 오늘은 식감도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메추리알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잠깐 쉬었다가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